애기 자가라. 엄마가 무 생채 먹으면 맛있다고 무를 좀 뽑아갖고 왔거든요. 요 이파리는 토끼하고 또 기러기, 닭들 이렇게 먹이를 주는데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나눠 먹는 모습이 참 예쁘네요. 이거를 갖고 와서 좀 바로 해 먹으면 좋은데 한 2주 정도 냉장고에 좀 넣어놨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꺼내가지고 또 생채도 하고, 그리고 고등어를 좀 조림을 하려고 홍다리는 또 고등어 조림에 넣고 두 가지 요리를 좀 저녁 때 해봤거든요. 유튜브 요거 한 3개 정도 보고서 생채 만드는 거 한 3개를 보고서 제가 집에 있는 재료들 좀 넣고 또 버물버물 해가면서 맛도 보면서 계속 좀 첨부하고 해서 이렇게 완성했던 것 같아요. 생각한 것보다도 좀 맛있었고 여기에다가 다른 나물, 그 다음에 계란 하나만 해가지고 비빔밥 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